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이 쏙 공과 시간에 찾아왔어요. 오늘은 공과 13과 말씀이랍니다. 자, 우리 공과 13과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라는 누가복음의 말씀이에요. 와, 이 그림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나와 있네요. 누구를 맞이하러 나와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왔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환호하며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맞이했답니다. 모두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바닥에는 자신들의 겉옷을 깔았어요. 왜냐하면 왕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호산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셨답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찬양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라고 외쳤는데요. 이 호산나라고 하는 말의 뜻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자, 이제 다음 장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기며 흔들었던 종려나무 가지가 짜자잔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종려나무 가지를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13과 공과 만들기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 딱풀, 그리고 이렇게 소리가 날 수 있는 곡물이나 커피콩 같은 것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테두리를 깨끗하게 뜯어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오늘 종려나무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요. 먼저 이 점선을 따라서 전부 다 밖으로 접어줄게요. 안쪽이 아니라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뒤집어서 접으면 더 쉽겠죠? 네. 이렇게 접어주고 점선을 따라서 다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 여기 이 부분이 남았죠? 이 부분도 접어줄게요. 사각형으로. 자, 그러면 이제 밑면이 사각형이 다 접혔어요. 얘네들을 모아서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렇게 모아주면은 호산나 나뭇잎이 완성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 커피콩을 넣어서 이런 소리가 나게 할 거예요. 악기 소리처럼 나게 할 거예요. 자, 한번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록 1번부터 붙여주는 거예요. 자, 1번. 그 다음에 여기 1번. 그리고 여기도 2번, 2번, 2번. 자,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전부 다 풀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씩 연결해 볼게요. 얘네 둘이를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접어주면은 완성이 되겠지요? 자, 근데 한쪽 부분을 펼쳐서 이 커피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꽉 넣으면 소리가 안 나겠죠? 너무 꽉 채우면 안 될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로 빠지지 않도록 이음새를 연결해 주세요. 다 되었죠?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 호산나!
이렇게 완성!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 성에 십자가를 지시러 들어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종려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음 시간 다시 만나요. 안녕!